안녕하세요. 건강정보 라디오 혜진입니다. 오늘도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건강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나눠볼게요. 여러분, 요즘 하늘에 혹시 고추 잠자리 보셨나요? 햇볕에 붉은빛 날개가 번쩍이며 빠르게 날아다니는 모습, 참 인상적이죠? 어릴 땐 그 잠자리 하나 잡겠다고 들판을 뛰어다니곤 했습니다. 손바닥 안에 잠자리를 꼭 쥐고 날개에 빨간 빛이 비칠 때면 신기해서 눈을 떼지 못했죠. 하지만 지금은 그저 창문 너머로 잠자리가 스쳐 지나가는 것만 봐도 아, 또 환절기가 왔구나 하고 느끼게 됩니다. 이제는 잠자리를 잡는 대신 잠자리가 나타나는 계절에 몸이 먼저 반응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 또 감기 기운 오는 계절이구나. 가을만 되면 꼭 코가 막히고 목이 칼칼해지더라. 이런 이야기 주변에서도 흔히 들을 수 있죠. 그럴 때면 부모님 생각도 나곤 합니다. 아마 나는 어린가 봐. 그런가 봐. 잠깐. 엄마야, 나는 왜, 어떻게, 잠깐. 오늘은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고추 잠자리가 날아다니면 시작되는 계절병. 늦여름에서 초가을, 환절기에 꼭 조심해야 할 질환과 생활관리법을 나눠드리겠습니다. 먼저 잠자리와 계절의 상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잠자리는 여름의 끝, 가을의 시작을 알려주는 전령 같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빨간 고추 잠자리 사실은 한국 토종이 아니에요. 원래는 동남아시아에서 살던 외래종이었습니다. 사람들의 무역이나 농업 활동을 통해 들어왔는데 번식력이 워낙 강하다 보니 지금은 전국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바람 타고 날아온 줄 아셨던 분들도 많겠지만 사실은 어느새 자리를 잡아버린 손님인 거죠. 이 잠자리가 나타나는 시기는 계절이 변하는 시기와 정확히 맞물립니다. 낮에는 여전히 햇볕이 뜨겁지만 해만 지면 공기가 서늘해지고 바람끝이 달라집니다. 옷차림도 참 애매해지죠. 반팔을 입고 나가자니 밤에는 춥고 긴 팔을 입자니 낮엔 더워서 땀이 납니다. 이 어정쩡한 기온차가 사람들의 몸을 먼저 흔듭니다. 이제 첫 번째 계절병, 환절기 감기와 독감 이야기입니다. 아마 가장 흔히 겪는 게 바로 이걸 겁니다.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 아침에 목이 칼칼하고 콧물이 줄줄 나오네. 이게 바로 환절기 감기입니다.
낮에는 덥다고 창문을 열고 자다가 새벽녘에 기온이 뚝 떨어지면 몸이 순식간에 적응하고 못합니다. 밤새 찬 공기를 맞은 호흡기가 금세 반응하는 거죠. 특히 요즘은 감기, 독감, 코로나까지 증상이 겹쳐서 더 혼란스럽습니다. 가벼운 콧물인지 그냥 피로인지 아니면 독감 초기인지 헷갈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며칠 지나면 괜찮겠지 하고 넘기지 말고 3, 4일 이상 지속되면 병원에 한번 들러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제 지인 한 분은 나는 감기인 줄 알았는데 독감이었다는 경험을 하셨어요. 가볍게 생각했다가 회사 동료들까지 옮기는 바람에 더 곤란해진 거죠. 환절기 감기는 대수롭지 않아 보여도 때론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셔야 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 호흡기 질환입니다. 환절기가 되면 공기도 달라집니다. 여름 내내 습하던 공기가 갑자기 건조해지고 작은 먼지에도 예민해져요. 비염이 있는 분들은 콧물과 재채기가 심해지고 천식 환자들은 기침이 늘어납니다. 어린아이들은 기관지염으로 병원을 찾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도 어릴 적 경험이 있습니다. 가을만 되면 코가 막히고 밤마다 코울적거리다가 엄마한테 혼이 났어요. 감기 걸렸니? 하고 물으셨지만 사실은 감기가 아니라 계절성 비염이었던 거죠. 환절기 호흡기 질환은 단순히 불편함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밤에 잘 못 자고 낮에는 집중이 떨어져서 학업이나 업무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죠. 특히 아이들이나 노약자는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작은 증상이라도 무심히 넘어가선 안 됩니다. 세 번째는 피부 질환입니다. 여름 내내 땀과 습도 때문에 피부가 고생했는데 가을이 되면 공기가 건조해지면서 다른 문제가 시작됩니다. 피부가 가렵고 건조해서 갈라지고 아토피나 습진 증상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특히 아이들은 피부가 예민해서 환절기마다 긁적거리다가 상처가 나곤 하죠. 그 상처에 세균이 들어가면 또 다른 피부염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성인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여름엔 괜찮았는데 갑자기 얼굴이 땡기네? 하는 경험 다들 있을 겁니다. 이럴 때는 단순한 보습 부족이 아니라 환절기 건조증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혈압과 심혈관 질환입니다. 아침 저녁 기온이 뚝 떨어지면 혈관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찬 공기를 맞으면 혈관이 순간적으로 수축하면서 혈압이 오르기 때문이죠. 특히 중장년층, 평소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이 시기에 조심해야 합니다. 날씨 좋으니까 아침 산책 나가지 하고 가볍게 나갔다가 갑자기 어지럽고 쓰러지는 경우가 실제로 보고됩니다. 환절기에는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환절기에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예를 들어 두통이나 가슴 두근거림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사소해 보여도 그 안에 큰 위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는 환절기에 나타나는 감기, 호흡기 질환, 피부 질환, 그리고 심혈관 질환까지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마음의 문제, 바로 계절성 우울과 무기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을이 되면 하늘은 높아지고 바람은 시원해집니다. 풍경은 아름다운데 어떤 분들은 괜히 마음이 가라앉습니다. 가을 타나봐 하는 말 다들 들어보셨죠? 이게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는 몸과 뇌의 변화 때문이라는 사실 아십니까? 과학적으로 따져봐도 정말 맞는 말입니다. 햇볕이 짧아지고 낮 시간이 줄어들면 우리 뇌 속 호르몬 분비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햇볕을 받아야 활발하게 분비되는 세로토닌이 줄어들고 대신 멜라토닌 같은 수면 호르몬이 늘어나면서 무기력해지기 쉬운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너무 힘들어요. 하루 종일 몸이 무겁고 아무것도 하기 싫습니다. 예전에는 가을이 오면 산책하고 싶었는데 요즘은 그냥 집에만 있고 싶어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단순히 게으름이 아니라 계절성 우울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주기도 합니다. 집안일을 하거나 직장에서 집중해야 하는데 자꾸만 기운이 빠져서 의욕이 생기지 않는 거죠. 이럴 땐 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계절이 바뀌면서 몸이 보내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환절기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5가지 생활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옷차림을 신경 써야 합니다. 낮에는 덥더라도 가볍게 걸칠 수 있는 겉옷 하나를 준비하세요. 아침 저녁 기온차가 클 때는 옷차림이 가장 큰 방어막이 됩니다. 특히 저녁 산책 나가실 땐 얇은 바람막이나 가디건 하나 챙겨두는 습관이 좋습니다. 둘째, 습도와 수분을 챙기세요. 환절기에는 공기가 건조해져서 호흡기와 피부가 동시에 약해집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실내 습도는 가습기를 활용해서 일정하게 유지해주세요. 습도 조절은 감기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호흡기 관리입니다. 외출 후에는 반드시 손발을 씻고 집안 환기도 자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미세먼지가 많은 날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특히 아이들과 어르신이 있는 집은 이 기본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넷째, 혈압과 건강 체크입니다. 평소 혈압이 높거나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환절기에 꼭 조심해야 합니다. 집에 혈압계가 있다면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병원을 방문하는 게 안전합니다. 다섯째, 마음 관리입니다. 햇볕을 조금이라도 쬐고 가벼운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해보세요. 몸을 움직이는 것만으로 기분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또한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말 한마디, 웃음 한 번이 마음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오늘은 고추 잠자리가 날아다니면 시작되는 계절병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결국 이 계절의 병은 방심에서 시작된다는 게 핵심입니다. 날씨는 서늘해지는데 우리는 여전히 여름처럼 행동하니까 몸이 금방 반응하는 거죠. 고추 잠자리는 원래 한국 토종이 아니지만 이제는 가을 풍경의 상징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마찬가지로 계절병도 우리가 조금만 준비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은 매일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밝아지길 바라며 지금까지 건강정보 라디오 혜진이었습니다.